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7월 14일에 열리는 네이션스리그 여자배구 오전 00시 30분 브라질 대 중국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브라질 대 중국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은 8승 4패를 기록하며 중국, 이탈리아 등과 같은 승패를 올렸습니다. 이탈리아보다는 승점이 높았고 승점이 같았던 중국보다는 세트 득실에 앞서며 4위를 기록했습니다. 키시가 포함되었고 타이나라가 들어오며 공격 쪽에서의 개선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핵심들의 결장과 부진 등으로 공격 상위권에서 브라질 선수들의 이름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키시와 가비의 핵심 공격진이 이번 라운드부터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보이나 이들을 도와줄 아웃사이드 히터 한자리의 경기력은 초라한 편입니다. 줄리아는 리시브가 나아지니 공격력이 떨어지고 나머지 선수들은 리시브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브라질은 2주차 때부터 세터 문제가 크게 두드러지기 시작했습니다. 팀 레벨에 비해 잡음이 많고 경기력이 떨어져 있습니다. 3주차 종료 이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면 이번 경기도 패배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중국은 브라질과 같은 8승 4패를 기록 중이며 승점까지 24점으로 같았지만 세트 득실에서는 0.030의 차이가 나며 5위로 순위가 밀렸습니다. 파이널 라운드 라인업은 3주차와 같습니다. 브라질과의 경기에서 한번 승리한 적이 있기에 선수들은 자신감을 갖고 경기에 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링라는 핵심 아웃사이더 히터를 중심으로 경기 운영을 하는 팀입니다. 링잉은 최다 득점 2위 공격, 종합 1위, 리시브 3위 등 대부분의 스탯에서 모두 상위권을 기록 중입니다. 다만 중국도 그 외의 선수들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득점을 책임져야 하는 공시양류는 디그에서 상위권에 올라있고 공격 상위권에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나마 득점력이 나은 유한신예가 링잉잉의 지원에 나서야 합니다. 강팀들은 상대로 끈질긴 경기력을 보여준 적이 많았기에 이번 경기도 이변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 브라질은 후반기 세터 문제와 공격력 문제가 불거졌고 파이널 라운드에서도 이 문제가 계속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도 팀이 완벽하진 않지만 링잉잉을 필두로 경기를 치르고 있으며 마지막 경기에서 미국을 잡아내기도 했습니다. 예상되며 중국의 승리까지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중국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네이션스 리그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4,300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